아, 일단 문지 마라, 문지 마라, 문지, 문지 마라, 문지.
으아, 으아. 왜, 왜, 왜? 응. 응, 좋았어.
어이구야.
아, 고마워요, 어머니.
그런데 생수가 가장 좋은 안주가 아닌가?
맥주는 무조건 빈속에 마셔서 식도를 막 긁고 내려가야지 맛있어. 근데 이제 그렇게 먹으면은 몸에 안 좋지.
여러분,
몸에 안 좋은 건 다 좋아하는 것 같아.
이 정도 오래 하려면 건강하셔야죠.
이병도하고 건강하고 뭔 상관이야. 이병도는 그냥 마음만 먹고 오면 되는 거잖아.
몸을 쓰잖아요.
몸을 써? 뭐 건강하다. 내가 만약에 지팡이 짚고 다닌다고 내가 이병도를 못 지를 것 같아요? 입만 살면 되잖아. 오디오만 살면 되잖아. 당신들은. 어? 말만 안 비면 되는 거지.
원장님,
수술을 하다 보면 요즘에 내시경을 하잖아. 그러니까 실이 이게 어.
안주, 안주. 나 사실 우리 신랑도 이래 잘 안 좋거든.
응, 맛있다. 와, 맛있다. 이거 뭐야?
어제 비자는 시금치 이제 이제 식사하시고 작업할 거.
와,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다. 김치 먹는 거야.
한번 드셔봐요. 입에 맞을지 모르겠지만.
아, 맛있네. 맛있네. 이게 내가 묵은지를 별로 안 좋아하거든. 근데 이게 생지에서 약간 묵어가는 정도에 딱. 아, 근데 이거 젓갈 들어갔나?
여기는 젓갈도 좀 들어가고 홍게 어제 드시던 홍게를 엄청 많이 삶아였어요.
어. 어. 와, 맛있네.
홍게를,
어.
김치에 게를 넣어요?
네, 홍게를 다시를 해가지고
맛있나. 와, 이거 맛있다.
음, 한, 열?
어, 맛있다. 진짜 맛있다. 와.
좀 이따가 또 주무시는 그림 찍는 거 아니에요? <laughs>
어. 야, 이거, 이거 하고 그냥 맥주 좀 먹으면 되겠다. 와.
머릿속에 일에, 일에 대한 고민은 일도 없으셔.
당신들은 나이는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지만 나는 그냥 한 시간, 두 시간 단위 일만 생각해. 와.
아시아, 이, 이,
문을 닫고
아, 그냥 먹어. 그냥 먹어. 뭘 팔을 잡아.
이, 내가 지금 파리를 계속 해놨는데
아니, 팔이 얘네들 이렇게 하고 먹어, 그냥.
소가 있어가지고 짐승이 있고 소도 있고 닭도 있고.
뭐, 먹으면 되지, 뭐, 그냥. 팔은 뭐. 되게 곱게 자랐나 보네? <clears throat>
응.
안 먹어. 제가 그런 게 아니라 음식에 이렇게 다 달라붙으니까 좀 가만히
얼른 먹으면 되지, 뭐, 이렇게 하면서 먹는 거지, 다 이런데.
음.
어?
너무 가까이 있어. 잠깐만 일로 좀 유인 좀 해주세요.
왜? 왜 그렇게 생명체를 그렇게, 그렇게 저거 해?
그러고 보면 참 원장님 보면 이 생명을 굉장히 소중히 여겼네.
음.
어?
어.
아니 아니 저 같이 오면 돼.
어디 전화를 걸어? 아, 어머니 거?
작업장 신랑 보고 밥 먹으러 가고.
어머니! 갔다 오시는 김에 맥주 한 병만 더 갖다 줘.
밥 못 먹을 텐데.
음, 괜찮아.
아니 아니 안 주셔도 돼요.
문 닫아야 돼요.
야, 니가 너
문 파리 또 들어와.
한 마리, 두 마리, 두 마리 들어왔어 또. 그러니까 얼마나 당신들이 하는 짓이 부질없는 짓이라는 거야. 이게 있는 거야. 파리, 파리에 좀 집요하네.
저요? 아니, 음식에.
먹어 빨리. 그러니까 음식이 뱃속으로 집어넣으면 되잖아. 이건 뭐야 얘는?
더덕.
아, 더덕.
이제 그만하자. 따뜻해.
어우, 난 배부르다.
벌써요?
응. 응. 아, 아, 큰일이네. 한 번 더 먹어야지. 난 view를 모르겠는데 view 자체가 벌써 지금 이 view가 재밌는 view 아니야? 아, 그러니까 풀을 건드리지 말고.
팔을 건드리지 말고
아, 파, 파.
바보. 아, 죄송합니다.
장갑을 꼈어. 응.
아, 끼었지. 아니, 끼어야지. 어머니, 아, 뭔지 알았어.
그러니까 파는 건들지 말고.
그러니까 파가, 어, 파가 자라는데 얘네들이 방해를 하나?
그렇지.
어머니, 방풍이 뭐야?
방풍은 안 뜯어도 돼요. 이거 이 야는 안 뽑아도 돼요. 야는 별로 상관이 없기 때문에 야는 안 뜯어도 돼. 방풍인데 이건 안 뽑아.
내가 방풍을 어떻게 알아?
그러니까 안 뜯어도 된다고. 이 씨 앉았는 거. 이렇게 씨 많이 앉아가 있는 거.
어, 어, 어.
야, 야들이.
근데 그거 왜 뜯어줘야 돼요?
어?
아이, 얘를 안 뜯으면은 얘네들이 자라는데 영양분도 하고 방해가 되잖아. 그쵸?
밭이 엉망이 되지.
아, 정말 진짜 무식해서 진짜 질문도 그런 무식한 질문을 하고 있어. 어머니 기분 나쁘게. 잘 뜯어지는데? 어? 그냥 나오는데 뭐. 아니, 이효정 우리 추성배님 댁에서 너무 그 하드 트레이닝을 했나? 아니 뭐 이걸 이걸 하라고 그래. 근데 어머니 이거 하면 허리 아프겠네. 도로로로. 아이고, 내가 이렇게 하면서 이제 콧노래를 부르잖아? 그럼 안 힘들다고 다른 걸 시키라고 그래. 근데 지네들한테 하라고 그러잖아? 졸라 힘들어해. 그러니까 이게 힘들겠네 보니까. 이렇게 내가 지금 얘기를 하고 다시 했잖아? 그러면은 머리 쓸 거야. 이거 진짠가? 진짜 힘들까? 이러면서. 아이고, 아이고.
괜히 연기하면서 자꾸 아이고 아이고 하시네.
씨 많은 애. 얘도 씨 많은 애. 아, 씨, 허리 아프네.
아직도 파까지 남았어요.
지금 이게 한 칠십 미터라고? 삼십. 지금 한, 한 이십오 미터 한 것 같은데?
근데 문제는 일곱 칸이 더 남았네.
어, 그, 같이 해야지.
중요하네.
근데 이제 이게 졸라 힘든데, 결국은 시계는 계속 돌아간다고.
힘들어요, 원장님.
아니? 안 힘들어. 아, 뭐 그냥 이거는 시간만 때우면 되는 거 아니야? 가는 거. 앞으로만 가면 되는 거 아니야? 어. 아니, 이거 힘이야 들지. 당신들처럼 그렇게 들고만 있는 사람들보다 당연히 힘은 들지.
아, 근데 진짜 너무 넓다.
뭐가?
아니, 지금 여기, 저, 거의 이거 뭐 백 미터도 넘는 거.
나는 지금 여기 그림에서 제일 거슬린 게 뭐냐면 당신을 계속 봐가면서 앞으로 가야 되는 게 난 제일 짜증나 지금. 갑자기 갑자기 그냥 허허벌판에 눈의 그 풍광을 즐기려고 난 지금 일을 하고 있는데 갑자기 그 진짜 기분 나쁘게 뉴발란스 신발부터 시작해가지고 앞에서 그냥 깔짝깔짝 뒤로 가고 있는 게 난 너무 지금 거슬리거든 지금. 어,
이것도 만만치 않게 힘들거든요, <laughs> 뒷걸음치는 거.
어 그치. 그러니까
요만큼 하는데 얼마나 뽑은 거예요?
오, 써 왜 이래.
오, 꽤 많네. 엄청 뽑으셨구나.
어, 땀, 땀 찍어 빨리. 어, 땀 이런 거 찍잖아 당신들. 어, 땀. 어, 물 묻었다고?
물 묻은 것 같은데?
하, 끝이야? 됐어? 갑시다. 어머니 제대로 뽑았는지 모르겠는데 어, 뽑았더니 어머니 허리가 안 아프면 이상해.
상관없어요.
어, 허리가 아파 이거.
이거 하실래요?
아니요? 근데 이거 뭐 하는 거야 지금? 저걸 근데 저건 이건 잘해야 되는 거 아니야 진짜?
이거는 보시다시피 이렇게 삼백 그램 그냥 먹는 게 아니고 그램 맞추는 거예요.
어.
그냥 하는 게 아니고.
최성목 아버님 이름.
예.
아, 이거 완전히 이름을 적어가지고 완전히 파는 정도니까 완전히 자신 있는 거지.
그러니까 이게
근데 이게 삼백 그램인지 어떻게 알아? 여기 딱 대충 들어가면서 대충 삼백 그램 나오는 거예요?
자, 자기가 그걸 생각을 하고 살아요.
아, 저 올려봐봐. 삼백 그램이지 진짜.
삼백 그램 조금 넘을 수도 있어요.
어, 올려봐봐. 아, 떨리죠? <laughs> 떨릴걸? 오,
우와. 응.
오씨, 오, 이 사람 능력자네. 어, 어떻게 저렇게 똑같이 나와? 오씨, 그래? 음, 좋아.
하다 보면 나올 수 있어요. 요 정도 해서 야를 딱 지어갖고 이렇게 이어봐봐요.
예, 예. 어. 아니, 지금 여기 있잖아, 지금 여기.
그러니까, 그, 그러니까,
있는데 또 여기를 더 집어넣으라고?
어, 예, 그렇지, 어, 그렇지.
이렇게, 이렇게. 이게 삼백이라고?
어, 어. 그렇게 한번 해봐봐요. 아주 당기면 이렇게 끌어봐요, 이렇게.
예. 이렇게 해서 두 번을 틀어.
이게 맨손으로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아까부터 이제 그럼 당겨 올려봐요.
끝이에요? 아, 끝이에요?
야, 야를, 야를 잡고, 어. 다 금방 나올 거예요.
한번 해봐봐.
저를 여기 갖다 놔야겠구만요.
오, 삼백.
<laughs> 어, 귀신같이 맞추네.
원장님이 묶었는 걸 마트에 가서 판매할 것이라 생각하고, 어, 그렇게 생각하고 머릿속에 <laughs> 생각하고.
응. 예, 맞아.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서 두 번을 꼬아. 두 번을 꼬아. 좋아.
맞아요?
됐습니까?
그럼, 당연히 맞지.
이쁜 하나 생겼네.
어, 아니 뭐, 어, 이런 건 뭐 얼마든지. 어휴, 좋아. 어, 저보다 훨씬 낫네.
이렇게 있는 거야.
시원하고, 어, 시원하고 또.
이게 생각보다 이쁘게 많이 나오는데?
아, 내가 한 거?
응, 응.
아, 그럼! 아니, 적게 하더라도 제대로 해야지. 물건 팔 건데 이걸 내가 막 함부로 하면 안 되지.
마트 얘가 좋아갖고 별걸 다 보시네. 장도 와갖고 보고
<clears throat> 아니, 그러니까 오늘 날씨도 좋고.
챙긴 그거 저거 저거 남 안 먹는 게도 드실 수 있고 뭐 문어도 챙겨줬지.
어. 어. 응. 아니, 막 진짜 너무 잘 저거 했지.
또 뭐 어쨌든 간에 뭐 드실 복이 있으니까 이것도 드시고 바다도 잔 바다도 잔잔해서.
그리고 어제 거기도 좋았지. 어제 그거도. 어.
우리 친구분은 우리 원장 선생님 인상이 어떠세요? 오늘 처음 뵀을 거 아니야?
네, 좋으신데요?
인상 좋지.
아니 원장 치고는 괜찮지 않나? 친구 같은 원장이. 어.
어, 까다롭지 않죠.
이런, 이런 선생님 저도 처음 봐가지고 환자 집에 와서 시금치 다듬고.
그,
행운이다. 내가 행운이다.
좋았어. 아, 씨발, 얘 좀, 조금 더 들어가야 되겠다.
인연이라서 그래요.
응, 그렇지.
한 세상 살아가는데 인연이라서. 환자 입장에서 병원 가면은 괜히 나는 당당하게 내 돈 내고 가는데도 왠지 엄청 주눅들어서 가거든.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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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근데 이상하게 이 원장님은 처음 제가 아빠하고 들어갔을 때 딱딱하다 하기보다는 되게 부드럽게 이렇게 손을 잘 설명을 해주고, 음, 좀 그래줬어.
응, 응. 설명 잘해주지.
하여튼 간에 뭔지 모르게.
응.
아, 그래도 한번 믿고 한번 따라볼까 하는 생각에.
어머니가 보니까, 어머니가 그 요점 같은 거를 잘 말씀하시네. 보니까 딱 이렇게 어머니가 딱 얘기를 하는 게 딱 핵심을 잘 찝네.
나 일부러 고의적으로 얘기한 게 아니고 나 내 느낌 그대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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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냥 느낌으로 그냥 마음이 느껴지네, 어머니.
아, 내 그거.
다른 분들은 면전에서 이렇게 칭찬하면 좀 민망해 하시겠는데 칭찬하면
아니요, 안 민망한데? 안 민망. 지금 시금치 들고 서 있는데 지금 뭐.
어, 시금치 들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와, 진짜 독하지 않아요? 얘 진짜 완전 얘네들은 진짜 뼛속까지 진짜 방송하는 애들이야. 어.
어머님한테 어떻게 하는지 알려주세요.
아, 어머니랑 같이 하라고? 어떻게?
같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이거 안 하는 거 아니야?
좋아요.
어머니가 먼저 해. 어머니가 구독해봐.
뭐라고? 구독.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원장님 팔뚝에 파리가 있다.
어.
때립니까 안 때립니까?
아니, 안 때려.
안 때리지. 그건 안 되지. 그래서 아직까지 그 정도까지는 아니야.
어느 정도인데요?